레전드 스테이지를, 레전드 스토리를 클리어하겠습니다. 레전드, 레전드 스테이지. 어, 어디 할 거냐면은 암흑의 코스모폴리스 이성입니다. 이성. 러시아워 클리어하겠습니다. 러시아워는 이제 까르빈초 나옵니다. 빨간죠. 그 못생긴 하마 있죠. 까르빈초. 걔가 이제 막 밀고 들어와서, 근데 이 스테이지는 빨리 깨야 돼요. 이게 왜 빨리 깨야 되냐? 이게 시간이 좀 지나면은 까르빈초가 무더기로 나와요. 그래서 빨리 깨야 됩니다. 빨리. 빨리 깨야 돼요. 아, 그 뮤트를 하나 가져가야겠네. 참 빨리 깨야 되는데. 자, 그래서 뮤트를, 뮤트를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뮤트를 가져가고, 어, 뭘, 뭘 빼고 뮤트를 넣을까? 어, 자, 네, 아이, 어, 라면을 뺄까? 자, 라면을 빼고 뮤트를 넣겠습니다. 이게 지금 좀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천사 개복치가 나옵니다. 천사 개복치. 그래서 천사 개복치. 좀 빨리 깨, 어, 이거 지금 빨리 깨야 되기 때문에 좀 고민이 되네요. 이게 시간 제한이 있어서. 자, 지금 고민. 자, 까르빈초가 나오면은, 까르빈초가 나오면은, 어, 아, 나오네요. 까르빈초가 나오면은 좀 막다가 에바 이호기를 먼저 뽑을까? 자, 에바, 에바 이호기를, 까르빈초는, 까르빈초는 그거예요. 그 범위 공격이 아니에요. 범위 공격이 아니라서, 자, 벽을 막 뽑아도 되는데, 아, 뮤트를 먼저 뽑을까? 아, 자, 에바 이호기를, 아, 이거 시간을 어떻게 잡아야 되지? 자, 지금 고민인데, 자, 에바 이호기가, 자, 때려주세요. 아, 좋아요. 아, 타이밍 좋아요. 자, 일단 첫 번째 타이밍은 좋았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타이밍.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 두 번째 타이밍도 좋았고요. 자, 세 번째. 자, 세 번째도, 아, 좋아요. 잘 들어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뮤트가 날아가고, 자, 뮤트가 또 때려주고, 지금 이게 시간이 지금, 아, 좋았어. 좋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요즘 자, 자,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자, 까르빈초 또 막 나온다. 자, 막 나오면 안 됩니다. 자, 지금, 지금 멈춰주고 있죠. 지금 저거는 폭주형제가 멈춰준 거예요. 폭주형제가. 자, 또 멈춰주고. 아, 좋습니다. 어, 이거 클리어 될 것 같은데 한 번에. 자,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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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고. 아, 좋아요. 자, 때리고. 아, 됐습니다. 이건 좀 빨리 깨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거 좀만 더 늦어지면은 까르빈초랑 개복치까지 무더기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 저기 클리어를 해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